으이씨. 뭔 게임이 이렇게 빡세? 이 친구 튼튼한 친구지 않습니까? 오메 오메 오메. 다섯 개 그래. 어, 둘, 셋. 어우씨. 내 힘으로 들 수가 없다. 이거 어디로 가야 되나? 무슨 장치가 있을까? 야, 왜 이렇게 점점 빡세지냐 이거 게임이? 핫! 핫! 어! 뭐야? <laughs> 이 졸개들은. 날 위로 올려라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다들 올라와. 이제 이거를 내려서 올라와. 내가 너희들을 구제해줄게. 아, 너무 날 둘러싸지 말고요. 이리 오세요. 우리는 이제 동료를 구할 거야. 지금부터 동료들을 구할 거다.
지치지 마. 맨 뒤에 처지는 뚱땡이. 빨리빨리 안, 안 뛰어? 자, 이거 잡아. 땡겨. 우리 함께하면 할 수 있어. 이쪽에 동료가 있었어. 어서 따라오지 않을래? 뒤에 뚱땡이 빨리빨리 안 뛰어. 체력 문제 있어. 빨리빨리 뛴다. 빨리. 일 등에겐 맛있는 식사를 주겠다. 자, 힘을 합쳐서 이걸 들어보자고. 뚱땡이, 너의 힘이 필요해. 그렇지. 뭐야, 이 친구 왜 안 따라와? 그렇지. 이건 나 혼자 작동했고. 어, 왜 십일이 됐지? 아, 열한 명을 더 데리고 와야 된다는 소리네? 오케이. 여기 또 있다. 열한 명이었지. 그러면 세 명. 세 명이니까 어, 뭐야 이거. 어, 미안해. 야, 일어나. 자지 말고 일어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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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친구 어디다 던져야 되지? 오케이. 얘네들 뛰는 거 왜 이래? 신체 개조를 어떻게 당한 거야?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오, 들어. 아니다. 일단, 일단 이제 여기서 얘네 어떻게 해야 돼? 가속도를 이용해서, 아! 조금 더. 자, 다시.
가서 이쯤에 딱 들어주면 오케이. 오케이. 내가 간다. 아, 날 잡아라. 가자, 친구들. 스무 명이 될까? 안 되는데? 이 친구, 이 친구를 끌어와. 세 명. 세 명 필요해, 세 명. 여기 내려가서. 야, 저, 저쪽으로, 반대로, 반대로. 어디가? 어디가? 아, 여기 넘어가는 거구나. 오케이, 갔다 올게. 저게 세 명인 것 같은데? 그 다음에. 핫! 오케이. 가자. 딱 세 명이다. 빨리 와, 빨리. 전원 탑승. 올라간다. 이 층이었지? 아벼! 아이씨. 가자. 우린 해방이야, 이제. 우린 이제 해방이야. 문 닫히기 전에 나가야겠지? 간다! 니네 안 와? 나만 가는 거야? 아! 저 녀석들을 구하고 싶었는데. 미안하다. 어! 어! 야, 너무 잔인한데? 지금이다! 어우! 야, 이거 뭐야? 강풍이야? 지금이야! 제껴!
그 다음엔 그 다음엔 잠깐만, 여긴 아무것도 없어. 아, 지금이야. 제껴. 잠깐만, 저거 어떻게 들지? 아, 이거 내리면 올라오나? 내리고 달려. 좋았어. 이제 마지막 관문. 좋아, 살았어. 당겨. 사다리. Oh, shit. 저게 또 바람을 막아주는 거였구만. 요 정도. 핫. 한 번 더. 지금이다. 오케이. 야, 이거 너무 빡센데? 이제, 이제 어디, 어디서 피해야 돼? 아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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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늦다. 아, 이걸 땡기지 말고, 멈추지 말고 뛰어야겠네. 이거 속도 맞춰서. 지금! 안 돼! 야, 혼자 가지 마! 미쳤는데? 여기 멈췄다가 저 위에서 걸린단 말이지. 그러면 지금 저게 빨리 내려갔잖아. 덜 내려가야 되잖아. 그러면 이쯤에 당겨서 이렇게 이거 한번 날라오면 뛰어서 어, 오케이. 자, 오케이. 딱 타이밍 좋았어.
가서 가서 대기. 달려. 안 돼. 힘들구만. 아, 지금 땡겨서 빠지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오케이. 아, 졸라 힘드네. Open the door. 여러분, 제가 구하러 왔어요. 어? 아, 강풍 계속 부네. 저 사람들은 안 날아가는가? 문 열고 대기. 빵. 이거 대기. 어? 아닌데? 아, 이거 동작하는 거야? 아씨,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네. 아! 여기서는 왜 나, 아! 저 난간까지만이구나. 이 난간이, 자, 아, 이거를 저 난간까지 가야 되네. 지금. 아우! 큰일 날 뻔했어. 어, 뭐야. 이것도 어떻게 해야 돼? 아, 저 기계 타이밍을 맞춰서 가야 되네? 요 빵 맞고, 달려서, 여기서! 가, 그리고 가서! 안 돼!
그렇지. 오케이. 아니, 무슨 건물 구조가 이래? 오! 오, 오, 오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오! 빨리, 빨리, 빨리 나가야 돼. 문을 열어. 어, 문! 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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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. 어, 나 탈출구가 없어. 탈출구가 없어. 문을 열어야 돼. 문을, 문을, 문을. 아, 올라가라. 난 죽을 수 없어. 안 돼. 아, 늦었다. 뛰어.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. 아씨, 죽었다. 이거 못 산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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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우 살았어. 만약에 이게 내려오면 줄을 잡고 저게 내려오기 전에 가야 된다는 건데 가능함? 이 가능한 소리? 이 가능합니까 이게? 아우씨, 아씨, 이게 어떻게 되냐? 이게 말이 되냐고, 이 씨발, 이 슈밤, 이게 말이 되냐고. 살짝 위로 올라가면서 점프해볼까? 이게 왔을 때 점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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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난 역시 특수요원이야. 여긴 낭떨어지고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나? 소년이여, 여기서 무엇 하고 있는가?
어, 쫓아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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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온다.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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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? 설마 줄 타고 저기 위에 올라가는 건 아닐 거고, 그러면 쟤한테 쫓기지 않을 만큼 쫓기지 않을 만큼 반동으로 날아서 튀어야 된다는 소리밖에 안 되는데. 어우, 어우, 좋았어. 아니, 왜 이런 장치가 있지? 생존력 테스트하는 그런 곳인가? 아, 여기서 또 점프해서 도망을 가라는 거지? 우와! 어!